같이 친했던 아역 배우는 누가 있어?
근데 조금 안타깝고 혹시 황치훈이라고.
황치훈이
알지, 알지.
치훈이, 치훈이.
선생님 아실 거예요. 같이 많이 하셨을 거예요.
고교생 일기도 나 같이 했었어.
맞아요.
고교생 일기도 나 같이 했었어.
네.
내가 너무 이뻐해서 치훈이를 그랬는데 언제부턴가 노래가 히트가 되니까 또 기분이 너무 좋아서 치훈아 너무 잘 됐다 막 그랬는데 그렇게 그런 소식을 들으니까 난 너무 슬펐어 그때.
너무, 너무 좋았죠, 노래가. 네, 맞아요.
진짜.
지금도 너무 생각이 나고.
어떤 노래였지?
추억 속의 그대. 희미해지는
추억 속의 그대의 주인공 황치훈 씨.
희미해지는 지난 추억 속의 그 길을 이젠 다시 돌아볼 순 없다 하여도 이 내 가슴에 지워버릴 수 없는 그때 그 모든 기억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사랑에 홀로 돌이켜본 추억은 다만 아름답던 사랑뿐.
히트해가지고 너무 내가 좋았는데 얼마인가 지나서 전화 왔어. 누나 나 저기 차 딜러 해.
맞아, 맞아.
맞아요. 네네.
그거 했었어.
그러면서 그래서 야, 나 마침 차 사야 되는데 나 갈게.
네.
그래서 그 전화 끊고 이틀인가 있다가 애가 쓰러졌다고 뉴스에 난 거예요.
어머머머.
네. 그래서
뇌출혈인가?
네.
뇌출혈. 그래서 그냥 거의 식물 인간처럼.
그 와이프가 고생 많이 했지.
그래서
많이 했어요.
많이 했지.
가끔 제가 연락하고 딸이 이름이 원래는 연수였어요. 딸이 너무너무 잘 커가지고 아빠랑 똑같은데 가끔 연락하고.
나이 꽤 먹었겠다.
네, 지금 고등학생 됐을 거예요.
그치, 그 정도 됐을 거야.
네. 너무 예쁘게 커서.
그럼 황치훈이 말고 또?
뭐 그때 이제 하희라 언니는 이제 저쪽 KBS 쪽에서 활동을 많이 했어서 광고 같은 것도 같이 많이 했거든요. 네.
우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. 행운의 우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.
쫄깃쫄깃 오독독.
푹푹 끓이면 더욱 맛이 좋아요. 우리 맛 그만이죠.